안녕하세요. 전 서울교대 권정민 교수입니다. 저는 오늘 김누리 교수님의 이론에 조금 어, 저의 의견을 한번 붙여보고자 합니다. 김누리 교수님께서 최근에 어, 매불쇼에 나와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히틀러는 세상을 약육강식이 지배하는 정글로 바라봤으며 인간 사회에서도 강자가 약자를 지배하는 것이 자연스럽다고 여겼다고 설명하며 이러한 논리가 한국 교육에도 그대로 적용되고 있- 등수를 매기고 우열반을 만드는 것이 자연스럽게 받아들여지는 것이 문제다라고 지적하셨습니다. 그리고 경쟁 중심 교육을 받고 전교 일 등을 하면 파시스트가 될 확률이 높다. 한국 사회에서는 공부를 잘할수록 파시즘적 사고의 농도가 더 짙어진다 라고도 얘기를 하셨어요. 이들이 대부분 파시스트적 성향을 보이는 이유는 서울대 법대 출신들에 대해서 하신 얘기예요. 경쟁 중심 교육을 그대로 받아들이고 이에 대한 비판의식 없이 순응해왔기 때문이다 라고 비판하기도 하셨습니다. 그리고 선동과 판별 교육을 도입해야 된다 라고도 얘기를 하셨어요. 자, 일단 어, 저는 김누리 교수님을 싫어하지 않습니다. 네, 저는 어, 김누리 교수님 강의가 되게 재밌고요. 또 제가 거기서 배우는 것도 많고요. 저는 인사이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어, 그게 전부 다는 아니다 라는 얘기를 하고 싶어요. 저는 김누리 교수님의 주장이 비판이론과 맞닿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비판이론은 이제 권력의 관점에서, 이제 교육학에서는 권력의 관점에서 교육을 바라보는 거거든요. 그랬을 때 이 교육의 목적이 권력을 쟁취하기 위한 경쟁이라는 거죠. 그 경쟁에서 우승한 사람이 권력을 갖게 된다는 거예요. 그런 면에서는 저는 동의합니다. 저도 이제까지 그렇게 주장을 해왔어요. 우리나라의 교육은 진리탐구가 아니라 자기가 귀족임을 증명하고 사회에서 권력을 갖기 위한 그러한 방법으로 우리가 교육을 이용하고 있다. 제가 우리나라 교육을 보면요. 이제 초등학교 일 학년 딱 들어가면 문제집 풀기 시작하잖아요. 이게 학자의 관점에서 보면, 저도 옛날에 문제집 많이 풀었지만 학자의 관점에서 보면 문제집 푸는 거는 진리탐구가 아니에요. 사람들이 이걸 공부라고 생각하지만 이거는 공부가 아닙니다. 문제풀이 연습이에요. 그 이렇게 쓸데없는 걸 왜 시키나. 예를 들면은 수학 문제를 꼬아서 낸단 말이에요. 수학 문제를 왜 꼬아서 내냐고요. 못 푸는 애가 있어야지 우리가 변별력을 추구하잖아요. 못 푸는 애가 있게 만들기 위해서 꼬아서 내는 거잖아요. 이 다른 나라들 수학 문제 보면요. 그렇게 꼬여 있지 않아요. 그리고 수학자들이 문제 풀 때 그렇게 누군가가 일부러 꼬아서 낸 문제를 풀어요? 그렇지 않아요. 즉 진리탐구가 아니라는 얘기예요. 목적이 진리탐구가 아니라 경쟁이라는 거죠. 이거를 풀 수 있는 사람과 풀 수 없는 사람으로 나눠서 풀 수 있는 사람이 점수가 높아서 좋은 대학을 가서 좋은 직업을 갖게 되는 사람이 이 사회의 권력을 갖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저는 우리 교육이 진리탐구가 목적이 아니라 권력을 갖기 위한 경쟁, 이라는 점에 있어서는 저는 김누리 교수님의 의견에 동의합니다. 그런데 미스테리가 하나 있어요. 어떻게 평생 이런 교육을 받은 사람들이 응원봉을 들고 광장에 나올까? 저는 이게 너무 미스테리예요. 왜냐하면 계엄이 있기 전까지는 저는 이런 주입식 교육을 받은 사람들은 굉장히 수동적으로 살게 되고 시민의식도 충분히 갖추지 못하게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막상 계엄이 딱 터지고 나니까 수많은 젊은 사람들이, 이런 주입식 교육을 받은 사람들이 응원봉을 들고 광장에 나왔단 말이에요. 이게 설명이 되지가 않는 거예요. 반면 미국은 어땠어요? 미국은 좋은 교육 하거든요. 우리 교과서에 나오는, 교육학 교과서에 나오는 이상적인 교육들 미국에서 많이 하고 있어요. 그런데 걔네는 왜 트럼프를 뽑고 또 뽑고 선거 결과를 받아들이지 않고 우리나라보다 더 심하게 민주주의가 무너져 가고 있냐고요. 저는 이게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응원봉을 들고 광장에 나가면서 계속해서 이 미스테리를 놓고 고민을 했습니다. 주입식 교육의 결과가 강한 민주주의인 거예요. 이걸 어떻게 해석해야 되지? 물론 우리 역사에 어떤 특이성이 있죠. 그런데 그것만으로는 해석되지 않아요. 왜냐하면 지금 광장에 나오는 사람들 중에 우리나라의 민주주의의 아픔을 겪던, 직접 겪었던 사람이 대다수는 아니에요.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잘 모르고 자란 사람들도 광장에 많이 나온단 말이에요. 김누리 교수님의 이론에서 설명할 수 없는 게 바로 그 부분이에요. 어떻게 이런 교육을 받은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은 극단주의가 돼요. 극우가 되고. 근데 훨씬 더 많은 사람들이 광장에 나오더라. 우리 교육이 파시스트를 길러내는 교육이라고만은 볼 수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 이유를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여기 교육목표 분류법이 있습니다. Bloom's Taxonomy라고 하고요. 아랫단 두 개는 기억하기, 이해하기. 요거는 이제 외우는 거예요. 그 다음에 위에 단 네 개는 적용, 분석, 평가, 창조. 여기서 평가는 비판적 사고입니다. 이 위에 단 네 개는 정답이 없습니다. 아랫단 두 개는 외우기이기 때문에 정답, 오답이 있어요. 근데 위에 단 네 개는 정답, 오답이 없습니다. 그리고 위로 갈수록 더 고차원적 사고를 필요로 합니다. 근데 이 아랫단 두 개 정답이 있는 교육은요, 자유와 다양성을 허용하지 않습니다. 그렇잖아요. 우리가 정답이 있는 교과서, 교과서에 들어가 있는 내용, 그게 정답이거든요. 교과서는 정답 모음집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근데 우리가 교과서에서 벗어나는 얘기를 하면은 그 오답 처리한단 말이에요. 사고의 자유를 허용하지 않고 다양성을 허용하지 않는 것이 바로 이 아랫단에 있는 것입니다. 반면 위에 단 네 개는요, 정답이 없어요. 우리가 없는 것을 새로 만들어내는데 거기 정답이 있을 수가 없죠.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자유로운 생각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다양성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근데 우리나라 교육은 어때요? 우리나라 교육은 창조하기, 창의성이 중요하다고 하면서 비판적 사고력이 중요하다고 하면서 실제로는 이 아랫단 두 개에 맞춰져 있어요. 왜 그러냐?
우리 교육은 공정성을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창의성 중요하다고 하는데 창의성을 막상 평가하려고 하면은 공정하게 평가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우리 수능 시험으로 평가하죠. 수능 시험은 정답, 오답이 있습니다. 수능 시험에서 뭐 비판적 사고력, 창의성 본다라고 하지만 진정한 비판적 사고력과 창의성은 정답이 정해지는 순간 더 이상 그것은 비판적 사고력과 창의성을 보는 시험이 아니게 돼요. 왜냐하면 예를 들면은 진정한 비판적 사고력은요, 수능 문제를 봤을 때 어, 이 문제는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고 저렇게 해석할 수도 있어. 그리고 여기에 답에 나와 있지 않은 다른 사례도 있을 수 있어. 그리고 난 이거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하지 않아 하면 어떻게 돼요? 오답 처리돼요. 그거 쓸 수 있는 칸도 없어요. 수능 시험에서는 비판적 사고와 창의성을 허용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저거는 정답이 있을 수가 없기 때문이에요. 정답이 정해져 있다. 그러면은 그것은 결국 기억하기, 이해하기 수준에 머무는 교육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정답, 오답이 있으니까 모든 사람을 똑같은 기준으로 평가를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창의성은 그렇게 우리가 평가를 할 수가 없죠. 예를 들면은 김연아가 스케이트를 탔단 말이에요. 그런데 어떤 심사위원은 높은 점수를 주고 어떤 심사위원은 낮은 점수를 줬어요. 어떤 아이돌이 신곡을 발표를 했어요. 근데 어떤 사람들은 그걸 높이 평가하고 어떤 사람들은 그걸 낮게 평가한단 말이에요. 정답이 있을 수가 없다고요. 그리고 자유롭고 다양하다고요. 근데 우리 교육은 어때요? 그게 허-, 허용이 될 수가 없어요. 왜냐? 공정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 교육은 공정성 너무나도 우리 사회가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정답이 있는 것에만 머물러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거는 저는 누구를 탓할 수가 없어요. 그냥 우리가 만든 제도예요. 제가 저 위에는 결과를 중요하게 생각한다고 그렇게 썼는데 그게 뭐냐면은 실제적으로 사회에 도움이 되는, 사회적으로 의미가 있는 결과를 만들어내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반면 기억하기, 이해하기는 실제적으로 사회에 도움이 되는 무언가를 만들어내는 것에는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오로지 공정한 평가에만 관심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교육이 이 아랫단에 굉장히 집중되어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교육은요, 항상 무엇을 가르칠 것인가와 어떻게 가르칠 것인가, 요 두 가지가 핵심입니다. 무엇을 가르칠 것인가. 예를 들면 역사 교과목이다 했을 때 어떤 거는 넣고 어떤 건 빼고, 우리가 모든 사람의 모든 일상, 인류 역사상 있었던 모든 사람의 모든 일상을 다 가르칠 수가 없잖아요. 그 중에 우리가 중요하다는 것을 선택하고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거는 빼고 선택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무엇을 가르칠 것인가, 이것을 결정하는 것. 그거를 누가 결정을 하냐? 보통은 권력을 가진 사람이 결정을 해요. 그러다 보니까 역사 교과서 같은 데서 이제 충돌이 생기는 거죠. 반면 저 위에 단 네 개는 무엇을 가르칠 것인가 보다는 어떻게 가르칠 것인가에 훨씬 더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우리가 창의성, 창의적인 인재를 만들어낼 때 혹은 비판적 사고를 잘하는 인재를 만들어낼 때에는 무엇을 가르칠 것인가 보다 어떻게 가르칠 것인가가 훨씬 더 크게 영향을 미칩니다. 얘들아, 비판적 사고력이 중요해, 비판적 사고력이 중요해. 이렇게 아무리 설명을 해도 애가 비판적으로 나의 강의를 지적을 하잖아요. 그럼 선생님이 뭐라고 해요? 너 감히 나를 지적해? <laughs> 네. 그러면 우리가 비판적 사고력이 중요하다고 말을 하지만 사실은 비판적 사고력이 중요하지 않다는 것을 가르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 위에 단 네 개는 창의성도 마찬가지예요. 창의성이 중요해 라고 말해서는 창의성이 늘어나는 게 아니라 창의, 창의적인 역량이 올라갈 수 있게 그렇게 교육 방법, 어떻게 가르치냐에 따라서 창의성이 올라갈 수도 있고 창의성이 죽어버릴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아랫단 두 개는 what, 무엇을 가르칠 것인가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 반면 저 위에 단 네 개는 how, 어떻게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왜냐, 저기는 역량 중심이거든요. 자, 그런데 우리 교육은 역량이 중요하다고 하면서 계속해서 이 아랫단 두 개, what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근데 제가 아까 얘기했다시피 이 what를 누가 결정하냐? 권력을 가진 사람이 결정을 해요. 저 서울역의 홈리스가 결정하는 게 아니잖아요. 교육부의 공무원이, 교수님들이, 학교 선생님들이 결정을 하는 거잖아요. 우리 사회에서 권력을 가진 자가 결정을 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공정성을 여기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이유가 바로 경쟁 때문입니다. 그래서 김누리 교수님이 우리 교육은 파시스트를 길러내는 교육이다 라고 하신 말씀이 완전히 틀린 얘기는 아니라고 봐요. 왜냐, 우리 교육이 이 아랫단에 맞춰져 있고 이 아랫단은 자유와 다양성이 허용되지 않는 교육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우리 사회가 굉장히 경쟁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그게 다는 아닙니다. 제가 미국 교육을 보니까 미국 교육은, 미국은 이제 우리나라랑 여러 가지 좀 조건이 달라요. 상황도 다르고. 그래서 우리가 완전한 거울처럼 사용을 할 수는 없지만 미국에서 일어나는 일들이 저에게 준 몇 가지 인사이트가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면 미국 교육은요, 이 아랫단보다 저 위에 단 how에 훨씬 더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랫단을 굉장히 부실하게 해요. 그래서 우리가 무식한 미국인이라는 말 많이 하잖아요. 그 이유가 가장 기초적인 지식조차도 갖고 있지 않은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예를 들면은 모차르트라는 이름을 들어보지 못한 사람도 만나봤고요. 자기가 사는 그 주 밖으로 나가본 적이 한 번도 없는 사람도 만나봤고요. 분수 계산을 못하는 사람도 만나봤고요. 그냥 가장 기초적인 지식조차도 없는 사람도 만나봤습니다. 걔네는 교육과정이 우리나라처럼 촘촘하지 않아요. 그리고 외우는 것에 그렇게 포커스하지 않아요. 거기는 how에 훨씬 초점이 맞춰져 있어요. 창의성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비판적 사고력을 중요하게 생각해요. 그래서 토론도 많이 하고 발표도 많이 하고 뭐 만드는 것도 많이 시켜요. 교육학적으로 보면은 이 교육 방법에 있어서는 어 굉장히 선진적이고 뛰어난 교육을 해요. 그런데 문제는 여기는 이제 역량을 기르는 교육이라고 했잖아요. 이 위에 단 네 개는 역량만 길러지고 선과 악, 무엇이 옳고 무엇이 그른가에 대, 대한 이 무엇이 옳고 무엇이 그른가는 요 아랫단에 해당되는 거거든요. 예를 들면은 사람을 죽이면 안 된다. 민주주의를 훼손하면 안 된다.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이런 것들 절대적인 기준이 충분히 교육이 되지 않고 위에 역량만 강조하다 보니까 역량만 길러지는데, 이게 가치 기준이 없이 역량만 길러지면은 이거를 악용을 할 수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걔네들 되게 자주 하는 말이 뭐냐면은 이거는 나의 truth야. 너의 truth와 나의 truth는 달라. 이거는 나의 truth야. 나의 진리야. 이거는 나한테는 이게 현실이야. 이런 얘기를 많이 해요. 그런 말들을 걔네 진짜 많이 하거든요. 그 말은 뭐냐면 너도 너만 맞는 거 아니야. 나도 맞아. 내가 하는 말도 진리야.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을 죽여놓고 나도 맞아 하는 거죠. <laughs> 도둑질을 해놓고 나도 맞아 하는 거예요. 뭐 당연히 모든 사람이 그런 건 아니죠. 그런데 이 문화적으로 저는 미국에 꽤 오래 살았어요. 한 십육 년 정도? 네, 최근까지도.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우리나라 교육 때문에 우리나라는 정답이 되게 많은 나라예요. 그리고 그 정답에 맞추지 않으면은 안 되는. 그러니까 칠세고시 같은 게 생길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사람들이 뭔가 정해놓은 어떤 인재상에 내가 맞지 않으면은 막 불안해지고, 남들이 가는 어떤 정도를 가지 않고 나 혼자 막 다른 길로 가면은 불안해지고, 그런 이유가 우리 사회는 정답 오답이 딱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그런 미국을 보면서 아, 위에 단만 중요한 게 아니다. 아랫단도 중요하다. 왜냐하면 우리가 세상의 모든 것이 다 흑백으로 볼 수는 없지만 흑백이 없다라고 해도 안 되더라는 거죠. 흑백이 없다. 모든 게 다 회색이다. 모든 게 다 상대적이고 맥락에 따라서 달라지고 모든 게 다 상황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라고 하면 세상에 절대적인 선과 악은 없다라는 결론이 나오거든요. 그러면 누구든지 나, 사람 죽여놓고 나도 선이야. 이거는 선한 행동이라고 할 수 있어. 라고 주장할 수 있는 사회가 돼버리는 거예요. 왜냐? 인간이 되게 이기적이거든요. 선하지만은 않거든요. 인간이 기본적으로 선하다면은 이게 문제가 되지 않을 텐데 인간은 악한 마음도 많이 갖고 있고 또 되게 이기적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나쁜 짓을 하고도 그거를 굉장히 이기적으로 해석을 하는 거죠. 그런 사람들도 되게 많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인정을 해야 돼요. 자, 그래서 파시스트가 되지 않기 위해서는 이 위에 거와 아래 거가 다 필요하더라. 우리나라 교육의 문제는 이 아랫단의 것만 한 게 문제이지만 사실 위에 거와 아래 거가 다 필요하다. 이거를 없애야 된다라고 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 교육이 아랫단에 맞춰져 있기는 한데 거기에서 공정성을 중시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기본적으로 모든 사람이 공정성을 추구하는 그거에 대단한 가치를 두는 그러한 마인드를 갖고 있는 거예요. 어, 이게 너무 공정성을 추구하다 보니까 본질을 잊어버리게 되는 문제가 있어요. 그러니까 공정성만 추구하다 보니까 막 이상한 말도 안 되는 문제를 풀게 하는 거예요. 공정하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삶에 아무런 도움이 안 되고 진리 탐구, 학문 탐구의 관점에서도 말도 안 되는 그러한 문제라고 해도 공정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이상한 문제들이 나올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공정성 그 자체는 또 중요한 가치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이 말도 안 되는 문제를 풀면서 본질을 잊지만 또 한편으로는 공정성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 가치는 내재화된다는 거죠. 그리고 그것이 민주주의에는 도움이 된다고 봐요. 공정성은 비리를 척결하고 민주주의로 가까이 가게 하는 원동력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 교육이 이 아랫단에 맞춰져 있지만 그것이 파시스트를 만들어내는 교육이지만은 않은 이유는 거기에서 또한 동시에 선과 악을, 악의 기준을 배우기 때문이고 공정성의 가치를 배우기 때문입니다. 위에 단 네 개까지 하면은 더 좋겠죠. 저는 우리 교육이 그 위에 단 네 개까지 하는 그런 교육으로 나아갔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전교 일 등을 하면 파시스트가 될 확률이 높다라고 보는 것은 조금 조심스럽고요. 한국 사회에서는 공부를 잘할수록 파시즘적 사고의 농도가 더 짙어진다라는 것도 꼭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 사회에, 지금 이 계엄 사태에서 지식인들이 굉장히 분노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역사적으로 봤을 때 지식인들은 이런 일에 분노를 해왔어요. 이 사람들이 만약에 김누리 교수님의 논리대로라면 우리 사회의 지식인들이 다 파시스트여야 하거든요. 그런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아요. 오히려 그 반대의 경향이 있습니다. 그리고 서울대 법대 출신들이 왜 파시스트적 성향을 보이냐? 저는 이게 초중고 교육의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초중고 교육에서는 누가 우승을 하냐? 파시스트적 성향이 높은 사람이 우승을 하는 게 아니라 성실하고 머리가 좋은 사람이 우승을 합니다. 그걸 파시스트라고 볼 수는 없어요. 그리고 지능이 높을수록 윤리적인 사고도 잘합니다. 도덕성도 지능에 영향을 받아요. 저는 서울대 출신들이 그리고 서울법대 출신들이 다 나쁜 놈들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중에는 훌륭한 사람들도 많이 있어요. 서울대 출신들 중에 훌륭한 사람이 훨씬 더 많습니다. 우리 사회에 기여한 사람도 훨씬 더 많고 훌륭하게 잘 살아가는 사람들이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훨씬 더 많아요. 참고로 저는 서울대 출신 아닙니다. 그러면 서울대 법대 출신들이 왜 저러냐? 서울대 가서 법대 들어가서 들어가고 나니까 그때부터 권력이 느껴져요. 사회가 나한테 막 권력을 쥐어줘요. 제가 가끔 목사님들을 보면요. 어떤 목사님을 젊었을 때 보고 이십 년 후에 이렇게 만나는 일들이 간혹 있거든요. 그러면 이십 년 후에 만난 목사님은 이십 년 전에 만났던 그분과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왜냐? 처음에 젊었을 때는 다 성실하고 겸손한 마음으로 시작을 합니다. 근데 그거를 유지하는 게 어려운 거예요. 그걸 유지하려면은 끊임없이 자기 성찰을 해야 되고, 특히 이 목사라는 직업은 그 어떤 직업보다 겸손하려고 굉장히 노력을 해야 되는 굉장히 힘든 직업이에요. 왜 힘드냐? 겸손하기가 왜 힘드냐? 어, 목사님이다. 그러면은 우리나라 사회에서 다 그 앞에서 껌뻑 죽어요. 목사님을 마치 신처럼 받들더라고요. 근데 그게 그 사람이 처음에 요구했던 건 아니에요. 근데 우리 사회가 그렇게 권력을 갖다가 쥐어주는 거예요. 근데 저는 이 서울법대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사람은 계속해서 변해요. 변하고 이렇게 한 상태가 계속 가는 게 아니라 환경의 영향을 계속 받습니다. 근데 우리나라 사회에서 이렇게 권력을 쥐어주는 거예요. 그러면 그 자리에 있으면은 정말 훌륭한 사람이 아니고는 변할 수밖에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서울대 법대 출신들이 대부분 파시스트적 성향을 보이는 이유가 경쟁 중심의 교육을 그대로 받아들이, 들였다기보다는 이 사람들이 공부를 잘해서가 아니라 오히려 공부를 하다 말아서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게 사람이 계속 겸손하고 자기 성찰을 하려면은 끊임없이 공부를 해야 돼요. 내가 원했던 직업을 갖고 나서도 계속해서 자기 발전을 위해서 계속해서 연구를 하고 책을 읽고, 왜냐 아무리 내가 검찰총장까지 됐다고 해도 대통령까지 됐다고 해도 내가 세상의 모든 지식을 다 알고 있는 건 아니잖아요. 세상엔 우리가 아는 것보다 모르는 게 훨씬 더 많거든요. 끊임없이 인간은 공부를 해야 됩니다. 공부는 곧 자기 성찰이에요. 그런데 검사가 되자마자 혹은 의사가 되자마자, 여러분 의사도요, 의사 되고 나서 공부 안 하면 어떻게 돼요? 교수도 마찬가지예요. 어, 내가 원하는 직업을 갖게 됐으니까 나 이제 더 이상 공부 안 할 거야 하면은 교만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근데 계속해서 공부를 하면 자기가 얼마나 부족한지를 계속해서 리마인드가 되기 때문에 겸손해지는 데 조금 도움이 돼요. 그래서 저는 이들이 공부를 잘해서 파시스트가 되는 게 아니라 오히려 공부를 하다 말아서, 공부를 멈춰서, 서울대를 나와서가 아니라 서울대 졸업하고 나서 더 이상 공부하지 않아서, 그런데 사회는 계속해서 권력을 쥐어주기 때문에, 그리고 그 학벌이 주는, 그 학벌에 따라오는 그 권력의 맛을 보고 나면 그거를 제한 없이 성찰 없이 누리다 보면 그렇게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그런 일이 생기지 않게 하려면은 서울대가 교육을 잘해야 됩니다. 서울대가 그 교육을 제대로 하지 못한 거예요. 그리고 서울대뿐만이 아니라 저는 대학 교육이 바뀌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초중고 교육이 아니라, 초중고 교육을 바꾸기는 우리나라는 굉장히 어려워요. 수능 좋은 시험 아니지만 이거 다 없애야 돼 라고 말을 하기는 쉽지만 그것에 대한 대안이 없어요. 현실적으로 할 수 없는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자꾸 외치기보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을 찾아야 되는데, 저는 그게 대학 교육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실제로 파시즘에 빠졌다가 거기에서 빠져나온 사람들, 탈출해 나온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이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증언하는 게 뭐냐면, 제가 얼마나 어리석었는지 대학에 가서 공부를 하면서 깨달았어요 라고 얘기를 합니다. 설사 초중고 교육이 파시스트를 길러내는 교육이라고 하더라도 그것을 교정할 수 있는 가장 현실적이고 쉽고 효과적인 방법은 대학에서 교육을 제대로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블룸의 교육목표 분류법에서 우리나라 초중고 교육은 공정성이 중요하기 때문에, 경쟁적이라서 공정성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 아랫단 두 개에 머물러 있을 수밖에 없다고 했어요. 그리고 이거를 바꾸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러면은 저 how 부분을 대학에서 하면 됩니다. 그런데 대학에서 어떻게 해요? 대학에서 똑같이 초중고에서 하던 것과 똑같이 what에 머물러 있어요. 초중고가 파시스트를 만들어내는 게 아니라 대학 교육이 파시스트가 되도록 그냥 내버려 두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대학 교육은요, 바꾸기 진짜 쉬워요. 그냥 교수 마음이에요. 그냥 이번 학기 수업은 이렇게 해야겠다 하고 그냥 하면 돼요. 아무도 뭐라고 하지도 않고 학생들 더 좋아해요. 이런 수업 받아본 적이 없으니까. 대학 교수들이 수업을 할 때, 수업을 준비를 할 때 무엇을 가르칠까도 중요하지만 내가 학생들에게 민주적인 가치관을 갖게 하겠다. 이 에이아이 시대에 윤리적인 생각을 하는 사람들을 만들고 싶다. 얘네들이 생각하는 방식을 내가 바꾸고 싶다. 이런 고민들 하시나요? 그런 고민을 하게 되면 정말 내 수업에 대해서 치열하게 고민을 하게 되거든요. 내가 어떻게 수업을 할까? 왜냐하면 이 민주주의는요, 지식도 중요하지만 민주주의는 라이프스타일입니다. 파시즘도 라이프스타일이에요. 이게 정답이 있는 교육, 자유와 다양성을 허용하지 않는 교육, 이걸 통해서 권력을 추구하게 하기 때문에 파시스트를 만드는 교육이 된다고 봐요. 그런데 이, 이러한 방식은요, 민주적인 교육 방법이 아닙니다. 굉장히 독재적인 교육 방법이에요. 우리가 독재주의를 통해서 민주주의를 가르칠 수 없어요. 민주주의, 민주주의 가치를 가르치려면요, 민주적인 방식으로 가르쳐야 돼요. 우리가 얘들아 민주주의 중요해 이렇게 해서 민주주의가 가르쳐지는 것이 아니라 사고의 방식이고 생활의 방식이라는 얘기예요. 민주주의가 중요해. 너 민주주의 중요하다고 말 안 해? 너 사형이야. 너 대학 오지 마. 그러면 걔가 민주주의를 배우겠어요? 아니라는 거예요. 민주주의는 이 how를 통해서 what도 중요해요.
What가 없이 how만 하면은 이게 민주주의가 될 수가 없어요. 이 두 가지가 다 필요합니다. 그런데 민주주의를 우리가 라이프스타일이라고 본다면 이 how에 대한 고민이 없이 이 라이프스타일이 만들어지기가 굉장히 어렵다는 거예요. 그래서 초중고 교육에서는 what를 가르쳤으면 대학에서는, 대학의 교수님들은 이 how, 내가 어떻게 교육할 것인가, 이 민주주의의 가치를 내가 수학 전공이든 과학 전공이든 상관이 없어요. 이 민주주의의 가치라는 것은 우리 사회 곳곳에서 저 치킨 튀기는 사장님도, 오토바이 배달하는 사람도, 저 대기업에 앉아있는 직원도, 어린이집에 앉아있는 어린 아이들도 학습할 수 있는 거란 말이죠. 내가 대학에서 수학을 가르쳐도 민주적 시민, 민주주의 가치를 갖는 사람, 그러한 인재상을 만들어내는 방식으로 수학을 가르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애들한테 프로젝트를 줘요. 예를 들면 게임 개발하는 거예요. 애들이 다섯 명이 모여서 너희가 게임을 개발을 해봐 하면은 얘네들이 자기들끼리 분업이 이루어지고 서로 토론하고 민주적인 방식으로 의사결정을 하고 하면서 그 과정 안에서 사고방식을 배우고 일하는 방식을 배우면서 시민의식이 학습이 된다는 거죠. 이러한 것들은 무엇을도 중요하지만 how, 어떻게 가르치냐, 이걸 통해서 배워지는 것입니다. 저는 지금의 대학, 우리나라의 대학 교육이 바뀌어야 한다고 생각해요. 선동과 판별 교육. 네, 저는 어, 이런 거 제 수업에서 한번 해보고 싶어요. 그런데 이거를 교육과정에 넣어야 한다. 이것이 갖는 문제는 what가 추가되는 거예요. 우리나라 교육과정에서는 새로운 게 추가가 되잖아요. 그럼 원래 있던 게 빠져야 돼요. 왜냐하면 추가해야 될 게 너무 많아요. 세상에 이게 세상이 발전할수록 애들이 배워야 될 게 점점점 더 많아져요. 그거를 계속해서 추가를 할 수가 없어요. 이제는 생존 수영도 배워야 되죠. 뭐 인권도 배워야 되죠. 소방훈련도, 소방안전도 배워야 되죠. 식생활 교육도 받아야 되죠. 근데 거기에다가 이제 선동과 판별 교육까지 디지털 literacy 들어오면서 대학 교육과정에 디지털 literacy 한 과목 추가하면서 특수교육이 빠진 적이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교육부에 항의를 했어요. 이게 한 이 년 전에 있었던 일인 것 같아요. 장애 아이를 어떻게 잘 가르칠 수 있을까는 그 아이의 인권과 관련된 문제인데 새로운 게 들어가면요. 제일 약한 게 튕겨나가게 되-, 되어 있어요. 우리나라는. 우리나라 교육과정이 그래요. 그래서 더 이상 what를 추가하는 것이 좋은 솔루션은 아닙니다. 우리나라는 더 이상의 what를 추가하지 말고 더 빼야 돼요. 빼고 how에 좀 더 초점을 맞추어야 합니다. 그게 왜 어렵냐? how, 왜 초점을 맞추는 교육.
이건 교사의 역량이 높아야 되고, 그 말은 교사 훈련에 굉장히 많은 자원이 투자가 되어야 한다는 뜻이에요. 즉, 고품질의 교육은 비쌉니다. 아이비 교육 도입한다고 했더니 비싸다고 난리예요. 근데 원래 좋은 교육은 비싸요. 우리가 주입식 교육은요, 싸구려 교육이에요. 효율성만을 따지는 싼 교육입니다. 이제 좀 거기서 벗어나야 되지 않겠어요? 고퀄리티의 교육을 모든 아이들이 받을 수 있는 그러한 나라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교육에 국가에 많은 예산을 넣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 그런 나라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김누리 교수님의 이론이 되게 재밌고 많은 인사이트를 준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그것은 우리가 문제를 보는 하나의 관점입니다. 인간은 다면적이고 사회는 굉장히 복잡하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의 관점만으로 완벽하게 어떤 문제를 이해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 관점 중에 하나로 김누리 교수님의 이론을 저는 상당히 흥미있게 그리고 많이 배우면서 보고 있고요. 하지만 동시에 또 다른 방식으로 설명하는 그러한 관점들에 대해서 우리 사회 모두가 열려 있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상은 저의 개인적인 의견이었습니다.